트로트 가수 및 배우 팬덤 앱 최애돌셀럽에서 6월 14일부터 7월 5일까지 진행된 투표에서 상반기 최고의 가수, 배우, 엔터테이너를 뽑는 이벤트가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투표에서 가수 부문에서는 이찬원과 송가인, 배우 부문에서는 이민호와 김고은, 엔터테이너 부문에서는 전소민이 각각 1위를 차지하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가수 부문 1위로 선정된 이찬원은 총 62%라는 압도적인 득표율로 황영웅, 진해성, 강민호, 임영웅 등을 제치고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찬원은 미스터트롯을 통해 큰 인기를 얻은 이후 다양한 음악 활동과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끼와 재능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팬들을 매료시키고 있으며 이번 1위로 그의 인기가 꾸준히 상승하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여자 가수 부문에선 송가인이 35%의 득표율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현역가왕에서 1위를 차지한 전유진을 10%포인트 차이로 제치며 송가인은 여전히 독보적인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팬들에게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많은 신인 여자 가수들의 데뷔에도 불구하고 송가인의 인기는 식지 않고 있으며 그녀의 영향력은 여전히 막강합니다. 이외에도 김태연, 홍지은, 정서주 등도 높은 득표를 기록하며 주목받았습니다. 배우 부문에선 김고은이 여자 배우 1위로 선정되었습니다. 김고은은 올 상반기에 개봉한 영화 파묘를 통해 1,000만 관객을 돌파하며 그녀의 연기력과 관객 동원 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김고은은 51%의 득표율을 기록하며 믿고 보는 배우로 자리매김했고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대도시의 사랑법, 은중과 사년, 하백의 대가 등의 차기작 출연도 예정되어 있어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남자 배우 부문에선 이민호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민호는 하반기 애플TV를 통해 파친코 시즌2로 복귀할 예정으로 이번 투표에서 40%의 득표율을 기록하며 지창욱을 제쳤습니다. 파친코 시즌1 이후 오랜만에 복귀하는 이민호는 여전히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그의 인기는 변함없음을 입증했습니다. 또한 2025년에는 약 10년 만에 스크린으로 복귀할 예정으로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엔터테이너 부문에서는 전소민이 1위를 차지했습니다. 전소민은 예능과 드라마 등 다양한 활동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이승기와 아이키를 제치고 1위에 오르는 영광을 안았습니다. 최근 소속사와의 계약이 종료되면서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궁금증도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애돌셀럽 관계자는 이번 투표를 통해 새로운 스타들의 등장을 확인할 수 있었으며 기존 인기 스타들의 인기를 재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라며 특히 배우 부문에서는 과거보다 해외 팬들의 참여가 눈에 띄게 늘었으며 K-팝뿐만 아니라 한국 영화와 드라마의 해외 인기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3분기에는 지역별 대표 가수 및 배우를 선정하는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최애돌 셀럽은 전 세계 17개 언어로 서비스되는 글로벌 최대 수준의 트로트 가수 및 배우 팬덤 앱으로 매일 진행되는 인기 투표를 통해 배우의 이름으로 기부를 하거나 생일 등 기념일에 광고를 선물하는 등 올바른 팬덤 문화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하트빛과 배경화면 서비스 등 덕질의 재미를 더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이 추가되었으며 구글 플레이 스토어와 애플 앱 스토어에서 무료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